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제가 지난번에 서울의 부동산 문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이후에 9월 13일 날 정부에서 부동산 대책을 발표를 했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저의 상식과 논리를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이번에 대책을 보면은 세 가지라고 하는데요. 첫째 투기 억제, 두 번째 실수요자 보호, 세 번째 그리고 맞춤형 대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방안으로 대출규제, 그 다음에 이제 종부세 강화를 발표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는 그 방향은 매우 맞다, 예, 옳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요번에 일단 종부세 수정안을 보시면은 여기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세율을 높였어요. 세율을 높이고 구간 신설도 해서 보유세 부담을 어느 정도는 강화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일부 언론에서 얘기하는 거는 요번에 이제 최고세율이 3.2%고 참여정부 시절에 3.0%였으니까 오히려 그때보다 더 높게 했다라고 이제 하는데, 그거는 이제 실제하고 다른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참여정부 시절에서는 세대별로 합산을 했기 때문에 과표 기준이 이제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2008년에 바로 요거를 부부 합산하는 게 위헌이다 이렇게 판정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보다 지금이 더 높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요번에 발표한 종부세 강화의 인상률이 저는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특히 1가구 3주택에 대해서는 지금보다 훨씬 강력하게 적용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강조를 했는데, 요번 발표를 보니까 제 기대에 정말 많이 못 미칩니다. 예. 요거 한번 표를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번에 조정지역 2주택 또는 3주택 이상자로 해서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 표를 보시게 되면 예를 들어서 과표 기준 12억, 시가 기준으로 한 30억 정도 되는 가구가 현재보다 더 내는 게 717만 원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시가가 46억 정도 되면은 1686만 원을 더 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이것만 숫자만 보시면은 아, 이거 진짜 다주택자들이 종부세를 앞으로 많이 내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걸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똑같은 숫자를 이게 1년에 종부세를 한번 내는 거니까 월로 나누면, 예, 12개월로 나누게 되면 지금 아까 보신 그 30억 정도 시가를 가진 사람이 월 더 내는 게 60만 원밖에 안 돼요.
그리고 46억 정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내는 게 월로 따지면 141만 원밖에 안 됩니다. 예. 자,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46억짜리다. 그러면 자기 집 포함해서 내가 한 16억 정도 강남에 집을 가지고 거기서 주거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30억 정도는 15억짜리 두 개를 만약에 세를 놨다고 쳤을 때 전세든 월세든 뭐 예를 들어서 월세를 놨다고 치면 30억에서 월세가 들어오면은 이게 한 달에 뭐 최소한 정말 몇백은 들어오거든요. 뭐 동네마다 틀리겠지만 뭐 최소한 진짜 뭐 500에서 1000 사이는 아마 될 겁니다, 월세가. 그러면 이게 지금 현재 기준으로 이제 따져야 되는 거니까, 지금 현재 강남의 집값이 이렇게 오른 그 문제를 봐야 되는 거니까 지금 현재하고 비교를 한다면 141만 원 더 내는 거예요. 이게 과연 많을까요, 이 사람들한테? 이거 가지고 이 사람들이 큰일 났네, 이거 뭐 이제 엄청 뭐 세입 부담이 많아져서 당장 집 내놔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까요? 제 상식으로는 안 내놓습니다. 예, 이거 절대 안 내놓고요. 그냥 뭐 그렇게 해봐라, 뭐 조금 올랐구나, 예, 그 정도일 겁니다 아마. 예, 그래서 요걸 또 다시 한번 보면은요, 이것도 지금 뭐 30억, 46억 기준으로 해서 하면 한 달에 60만 원, 141만 원 더 내는 건데, 요게 또 여기에 더 생각할 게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그 부부가 합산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부부가 공동 명의로 했다, 모든 집을. 그렇게 가정을 하면 아까 60만 원, 141만 원이 지금 부부 공동 명의로 하게 되면 두 사람 내는 거를 다 합쳐서 월 38만 원 또는 월 99만 원 더 내는 걸로 돼 있어요. 예, 30억, 46억 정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이것 때문에 이 사람들이 집을 내놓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봐요. 이거 그냥 가지고 뭐 한 달에 100만 원, 뭐 이 사람들한테는 뭐 글쎄, 뭐 저는 큰 돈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로는 정말 부족합니다. 예. 제가 볼 때는 지금 여기 38만 원, 99만 원 이렇게 돼 있는데, 또는 뭐 혼자 가지고 있으면 60만 원, 뭐 141만 원 이렇게 되는데, 이거요, 이거에 한 3배, 4배 정도는 최소한 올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진짜 뭐 한, 뭐 100만 원, 300만 원, 뭐 이렇게 월, 이렇게 올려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이거 그 집값 안정화 안 됩니다. 예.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보시면 그 1가구 3주택 이상이라고 해도 시가 9억 원 이하는 종부세를 안 냅니다. 예. 이것도 잘못됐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3억짜리 아파트 3개를 가지고 있다라는 경우인데, 아니 우리나라에서 왜 집을 3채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은행에 넣어놓는 것보다 수익률이 더 좋다. 그죠? 그리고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 모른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 때문에 정말 우리 선량한 대다수의 시민들이 정말 이 집값 때문에 피눈물을 흘리고 그렇게 하는데, 이거를 지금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이게 투자입니까? 네. 3주택 이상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42만 명입니다. 근데 인구 대비로 따지면 0.8%밖에 안 돼요. 그럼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나머지 99%가 이것 때문에 집값 때문에 고통을 받고 피눈물을 흘리는데, 예? 이 사람들 때문에 근로의욕이 떨어지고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이거 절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3주택 이상은 무조건 그 합산 금액에 관계없이, 예, 무조건 이거는 종부세를 중과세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요번에 그 1가구 1주택도 종부세를 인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거는 좀 반대합니다. 예. 1가구 1주택 종부세 대상이 시가로 한 13억 정도 되거든요. 근데 13억이라고 하면은 아직도 많은 사람들한테는 뭐 좀 대단히 비싼 집 맞습니다. 맞는데, 근데 제 주위에도 사실은 뭐 멀쩡하게 대학교 나와서, 예, 대기업에 뭐 20년, 30년 근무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어렵게 힘들게 맞벌이하고 애 키우고 뭐 이렇게 하면서 13억 정도 되는 집 그 한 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솔직히 많이 있습니다. 예. 근데 우리나라가 그 엄연한 그 자유주의고 자본주의 국가인데, 이렇게 성실하게 그 모아서 집 한 채 장만해서 사는 사람들한테 굳이 이 종부세를 때려야 됩니까? 저는 이거 반대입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1가구 1주택 중에 종부세 내는 그 대상이 한 6만 9천 명, 7만 명 됩니다. 이 사람들 아마 지난번 그 촛불혁명 때 우리가 광화문에서 촛불 들고, 예, 이렇게 나온 그 사람들도 많을 텐데, 이 사람들을 굳이, 예, 종부세를 때려가지고 현 정부, 현 그 민주정부의 불만을 가지게 하는 게 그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저는 이거 정말 반대입니다. 예. 분명히 정부에서도 이번에 발표할 때 이번 조치가 세수를 증가시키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세수가 더 거치는 것은 지역 사회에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고 분명히 했는데, 세금을 더 거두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이게 무슨 도움이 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고요. 이 사람들을 어떻게 투기 세력으로 볼 수가 있습니까? 저는 이거는 좀 말이 안 된다라고 봅니다. 이게 라면 먹는 사람도 굉장히 많은데 스테이크 먹는다고 그 스테이크에 부가세가 10%가 아니고 20%, 30% 때린다 그러면 그게 맞을까요? 저는 좀 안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부에서 얘기하는 거는 똘똘한 한 채, 똘똘한 한 채, 뭐 이렇게 말을 붙여가지고 요거를 이제 투기로 보겠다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 이거는 말이 안 되고요. 이건 정말 몇만 명 안 되지만 그 사람들한테 정말 필요 없는 정말 불만과 저항을 일으키는 그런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 사람들을 그 민주정부에 등 돌리게 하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1가구 1주택은 철저하게 보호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요번에 정부 말대로 실수요자를 보호하는 정책이 아닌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다주택자들 양도세 때문에 집을 매물로 안 내놓고 있습니다. 여유 있는 사람들 이거 계속 가지고 가면서 다음에 정권 바뀌면 보자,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양도세는 뭐 저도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양도 차익에 대한 거는 특히 뭐 1년, 2년 단기간에 뭐 5억 오르고 뭐 그런 사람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 양도세 깎아주면은 정말 그것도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은 아니지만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전체적으로 집값을 안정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양도세를 한시적으로, 그러니까 한 1년 정도 깎아줘서 1년 안에 팔아라. 그렇게 하면은 양도세 좀 깎아주겠다. 한 반 정도 좀 깎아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현재 그 다주택자들의 그 사람들의 그 퇴로를 만들어주고 그 이후에 다시 정상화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가구 1주택은 종부세에서 완전히 제외시켜야 된다. 두 번째, 1가구 3주택 이상은 합산 시세에 관계없이 무조건 종부세 적용시키고, 세율은 요번에 그 인상분에서 한 3배 정도, 그 이상으로 강화시켜서 다시 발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양도세는 한시적으로 인하를 해서 가격 안정화를 만들어야 됩니다.